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대통령 4년 연임제와 결선투표제 도입을 포함한 개헌 논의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 후보는 오늘 자신의 SNS를 통해 대통령의 책임을 강화하고 권한은 분산하자며 개헌 필요성을 강조했는데요. 4년 연임제를 통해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가 가능해지고, 결선투표제는 보다 확실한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12·3 비상계엄 사태를 언급하며 현행 헌법의 취약점이 명확해졌다고 지적했고, 5.18 광주 정신을 헌법에 명시하고 계엄 요건을 강화하는 등 주요 개헌 과제에 사회적 합의가 이뤄졌다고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국회가 국무총리를 추천하는 제도 도입과 함께 대통령의 거부권 제한, 그리고 수사기관 간 견제를 위한 검찰의 영장 청구권 독점 폐지도 주장했습니다. 이 밖에 비상명령과 계엄 선포 시 국회 통제를 강화하고, 방송통신위와 인권위 등 중립기관의 수장도 국회의 동의를 받도록 헌법에 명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개헌특위를 구성해 하나씩 합의하고 순차적으로 개헌을 완성하자며 정치권의 논의 시작을 촉구했습니다. 방탄복의 방탄유리, 방탄법에 이어 입맛에 맞는 개헌까지 많은 네티즌들은 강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